어르신 배고파서 일 나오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.
우리 요양사들이 개선해 나갈 점들은 요양사들이 힘을 써야지 센터장한테 의존해서는 절대 안 된다.
미안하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상처를 많이 받았죠. 많이 울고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요양보호사가 굉장히 힘들고, 이제 어느 날 아침에 출근을 하니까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. 아줌마, 내 돈 오십만 원 왜 가져갔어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르신, 저는 그러니까 화를 안 냈어요, 그때는. 어르신, 왜 제가 그걸 가져갔다고 생각하세요? 그랬더니 우리 식구가 아닌 사람은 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생각을 많이 해보셨어요? 제가 가져갔다고 그런 생각을 해보셨어요? 그랬더니 아무리 생각해봐도 가져갈 사람이 저밖에 없대요. 그래서 그 며칠 전에 관리비 내고 그런 걸 제가 다 봤거든요. 그래서 아니 그때 이십만 원 쓰고 또 어디에 얼마 쓰고 하셨지 않아요? 그랬더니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어? 어, 어 그런 것 같으네? 이러시면서 아우 정말 그때는, 그리고 또 그때는 또 큰 아드님이 와 계셨어요, 그때. 근데 그 어머니가 그 말씀을 하시는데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아니 엄마, 뭐 요양 선생님이 그럴 뿐이 아니잖아, 이렇게 말을 해주길 바랬어요, 저는.
이러한 일들이 부직이 있었더라고요.
네. 아, <laughs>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. 그래서 미안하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상처를 많이 받았죠.
이제 손녀딸 방이 문제인 거예요.
음.
그냥 속옷이며 그 생리한 그거며 그냥 그냥 뻘곡을 그냥 세탁기에다 집어넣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아유 그래, 내 딸이다, 내 조카 딸이다, <laughs> 그냥 그래, 그냥 이런 생각하고 이제 세탁을 했어요.
아, 아닌데.
그러지 않으면 그걸 어떻게 이틀이 가도 그냥 그 자리, 예, 안 되는 거예요.
아닌데.
가족권을 안 한다는 게 우리가 매뉴얼에 있잖아요.
음, 그래.
근데 그걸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매달 지난 다음에 이제 센터에 가서 이제, 아, 센터장님 다른 건 다 좋은데 그 손녀딸 그 속옷이 좀 문제예요.
어.
아유, 선생님 많이 오래 참으셨어요.
팔십칠 세 할아버지가 제가 또 좀 했었는데, 그 할아버지는 눈이 정말 그 잘 안 보이세요. 안 보이신 분인데 이렇게 더듬더듬 하면서 이렇게 슬쩍 만지세요. 이렇게 엉덩이도 이렇게 만지시고, 그래서 어르신 뭐 하세요? 그러지 마세요. 딱 이렇게 말씀했어요. 그랬더니 아니 젊고 이뻐서 그러, 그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성희롱인지 아세요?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아니 이게, 이런 게 뭐 성희롱이냐요. 그래서
인지, 신체, 가사, 정서, 요게 다 세 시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만이 아니라 이 과외의 시간들이 더 많이 소비될 때가 있어요.
네. 네. 맞아요.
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첫 면접 때 어르신하고 면접할 때 해서는 될 일과 어, 이 세 시간 안에 포함되지 않는 음. 일들을 딱 명시를 해서 어르신이나 보호자한테 눈에 보이는 곳에 딱 비치를 하게끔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만 이분들이 아, 이 사람들은 이러한 일들을 하는구나. 정서 지원을 할 때는 이분들은 정서 지원으로 인정을 안 해요.
맞아요.
수다 떨고 논다.
집안일, 어, 맞아. 집안일 하는 것만 인정을 해.
어.
규칙 같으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어르신이 그, 그 백병원 옆에 사셨는데 어, 병원을 정기적으로 가셔요. 정기적으로 가시는데 그 시간대 그 의사 선생님 따라서 시간을 제가 근무하는 시간에 하고 안 맞아요. 한 1시간 앞두고 가면 그 많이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근무 그 진료 시간이 밀리고 밀리고 그러다 보면 그러면 막 퇴근 시간에서 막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심지어는 막 두 시간 가까이 막 검사 같은 게 있으면은 그러면 저는 이제 그게 아, 누가 보상을 안 해주잖아요.
음.
인정을 못 받으니까 그 정해진 시간 외에는.
어머.
그러면은 참 애매한 거예요. 예, 저는 이제 퇴근 시간에 맞춰서 했는데 삼십 분까지는 뭐 그래, 삼십 분까지는 봐드려야지, 뭐 요 정도도 내가 양보를 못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한 시간이 휙 넘으면 나도 계획한 게 있고 집에도 가서 내 살림도 해야 되고 뭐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럴 때 아, 요거는 정말 그 한 시간이 넘으면 뭐 얼마가 뭐 좀 보상이 뭐 따른다든가 아니면 뭐 센터에서 준다든가 아니면 정부에서 요거는 뭐 그 시간대를 뭐 얼마로 해서 이렇게 좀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.
아.
파출부, 아줌마.
아니요, 요양보호사.
아니요, 요양보호사.
또 한 번은 이제 우리 이 어르신하고 이제 산책을 갔어요. 근데 동네에서 친구를 만났어요. 근데 그분이 아, 이게 누구냐고 딱 그러니까 우리 집 도움이래요.
도움이라는 곳 아주 흔해요.
아주 자연스러워, 도우미 소리가.
<laughs> 네, 우리 집 도움이래요.
근데 어르신들이 우리를 뭐 존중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이가 어르신보다는 적잖아요. 뭐 지금은요, 어르신 배고파서 일 나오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. 정말 그냥 놀기는 그렇고 일하는 게 긍지를 갖고 이렇게 나와서 하는 거고, 이게 나라에서 자격을 주는 이런 우리는 그런 게 요양보호사라는 그런 훌륭한 직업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일하는 거지 자부심을 갖고 일하기 때문에 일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저 우리를 이렇게 업시켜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 드리면은 에휴 그래도 뭐, 뭐 <laughs> 이제 낮춰보는 거야. 이제 깔아뭉개려고 그래요. 예, 그래도 뭐, 뭐 그냥 뭐 청소하고 빨래하고 뭐, 뭐, 이렇게 뭐 그러지 뭐 별거 아니잖아. 뭐, 뭐.
어머니 몸에 좋은 식사 맛있게 하셨잖아요. 그러면 우리 머리에 좋은 공부도 하셔야죠. 그러면 아유, 그 어르신은 그래요. 아니, 밥 먹여놓고 아주 가만 두지를 않네 이러면서 또 하세요. 하시면서 이제 을지병원에 삼 개월에 한 번씩 가세요. 그리고 그 신경심리검사도 하고 그 기억력 검사도 했는데 그 전에는 십구 점이었어요. 근데 이십삼 점으로 오른 거예요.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선생님도 아우 너무 박수 쳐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그 영향이 어, 인지 학습을 해서 그런가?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, 그리고 그 어르신도 아이 고맙다고 그 말씀을 하셨어요. 아, 이 공부를 해서 내 기억력이 좋아졌나 보다고. 그 고맙다는 말씀도 인색하신 분이 막 그럴 때 고맙다고 막 할 때, 그럴 때는 또 보람을 느끼고, 정말 저는 오래 했기 때문에 그만큼 안 좋은 일도 많았고 보람된 일도 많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예. <laughs>
그러는데 요양보호사라는 게 아줌마도 좋고 파출부도 좋고 선생님도 좋은데 마냥 힘든 것만은 아니더라. 힘들 때는 너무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서. 그렇지만 내가 선택한 길이고 나는 이보다 더 힘든 봉사도 했는데 무임으로. 근데 그때는 한 교통비를 기름값을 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써가면서 봉사했어요. 내 차로. 그러니까 기름값이 그렇게 나가더라고. 그렇게 하면서도 했는데 여기는 돈이 생기지 않느냐. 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처우라는 건, 요양사의 처우라는 거는 요양사의 인권을 존중해주고, 어? 어, 그 취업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게 만들어주고, 그게 처우지. 뭐 돈 더 달라 뭐 그게 아이, 그 급선무적으로는 돈이죠. 물론 <laughs> 돈이지만 그보다 더 원하는 거는 권위, 권위, 어, 요양, 어,
자부심을 가지고 어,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면 더 좋은 거죠. 예.
근데 저도 뭐 이, 예, 이 직, 직업이 뭐 부끄러운 건 아닌데 누구 당당하게 나 요양보호사야 그렇게 아직은 잘 말하기는 조금 짧게 좀 그렇더라고요.
노동자의 실질적인 노동자를 인정해 달라.
그냥 일하고 있어요. 열심히 살아요. 남들이 어머 그 나이도 그 일하고 있어. 와 이러고 이제 애들은 엄마 나이에 그 정도면 아주 훌륭해. <laughs> 이러, 이렇게 하니까 그래 너희들이 나를 인정해 주니까 그냥 그걸로 감사하다. 내 스스로는 아직 떳떳하다 뭐 자랑스럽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 나이에 이렇게 일하고 누구를 도울 수 있고 케어하는 그 자체로는 감사하고 있죠.
우리가 어, 고충만 호소할 게 아니고 고충을 해소하는 걸.
그러면요. 그렇죠. 그런 것도 서로 나누면 좋겠어요.
예, 그래서 우리 센터장님들이 과거의 센터장님들은 센터 욕심만 부리고 이 어르신들, 어르신들이 떨어지면 자기들 수입이 떨어지니까 전혀 요양사한테만 이름을 하고 참어, 견뎌, 이것만 강요를 했거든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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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근데 지금은 어, 한 이, 삼 년 전부터 고충상담 코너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센터장님들한테도 호소를 하고 복지사한테도 호소를 하고 그건 내가 이렇게 어, 이 불필요한 저걸 당했다라는 걸 호소를 하고 그거를 내가 피드백을 받아 가지고 해결을 하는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우리 요양사들이 그걸 참는 것 같아요.
아, 예.
참고 센터에서는 그걸 해줄 의무가 있어요, 지금.
근데 해결을 안 해주니까 그냥 혼자서 어떻게 해보려고 애쓰기만 하더라고요.
예. 그래서 저는 어, 우리 요양사들이 개선해 나갈 점들은 우리 요양사들이 힘을 써야지 센터장한테 의존해서는 절대 안 된다.
예.
참 많은 변화,
그렇죠.
변화는 있었어요.
많이 변화가 왔죠.
예.
어, 변화도 오고 감사하다는 말씀들도 잘 하시고,
예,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
저도 요즘에 많이 들어요.
어,
예, 예.
감사하다는 얘기. 예.
감사합니다. 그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,
네. 개선이 많이 되긴 됐지요.
예.
예.
어, 지금 보면은 그래도 요양보호사를 하고 있는 게 거북스럽지가 않아요.
네.
어디 가서도 자신 있게 요양보호사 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.
네, 맞아요. 예, 예.